많이 알아봐 주시고, 그 다음에 뵐 때마다 이제 고맙다고 그러시고 감사하다 그러시고 이런 부분들이 아직까지 그렇게 뵈는 분들마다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너무 감사드리고, 그리고 제가 할 수 있는 거를 이제 모든 부분에 언론도 그렇고 비하인드 스토리도 그렇고 또 축구에 관한 것들 있으면 이제 지금 많이 다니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쉬운 경기는 없었죠. 그 중에서도 정말로 어려운 경기를, 제 개인적으로 어려운 경기를 이야기하라고 하면 제 개인적으로는 감독으로서는 16강전이 사실은 부담이 많이 된 경기죠. 한일전이기 때문에. 이거 한일전이 지게 되면 예선전도 다 필요 없는 게, 그러니까 이거는 선수들뿐만 아니라 저도 그렇고 굉장히 큰 부담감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제가 그 부분은 선수한테 부담을 안 주기 위해서 그냥 16강은 16강일 뿐이다고만 이야기했던 거지, 사실은 부담감이 굉장히 컸던 게임이 16강 한일전이었고, 그 경기를 우리가 결과를 만들어내고 이김으로써 선수들이 터닝포인트가 되고, 아, 우리도 이렇게 조직적으로 신뢰를 가지고 하면 이길 수 있는 확신이 생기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그게 이제 우리가 말하는 월드컵에서 한 단계 끌어대면서 터닝포인트가 되어서 이제 치고 올라가는 단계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생각외로 우리 대구가 축구를 사랑하는구나라는 생각을 들었고요. 거기에 딱 맞게 지금 우리가 전용구장이 생겼잖아요. 그거 더불어 또 성적도 대구FC도 모든 부분에 괜찮은 성적도 있고, 또 우리 생각보다 대구 시민들이 축구를 사랑하는 부분들이 또 컸는데 그게 잘 맞아 들었던 것 같아요. 저는 깜짝 놀라서 그 꽉 찼다고 이야기하길래 더 그러죠. 아, 이거 결승전 더 잘했어야 되는데 더 기쁨을 줬으면 참 좋았겠다는 생각이 드는 게 아쉬움이 있고, 너무나 감사한데 그 사랑을 가지고 이제 좀 더 제 자신이 발전시켜 가지고 그 부분들이 또 앞으로도 또 그런 기회를 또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, 과연 될란가, 제가 죽기 전까지 될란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그런 거를 한 번씩 진짜 기쁨을 줄 수 있는, 하나가 뭉칠 수 있는 스포츠 축구로 통해서 하나가 뭉칠 수 있는 그 환경을 한 번 더 만들어야겠다 라는 목표를 지금 가지고 다시 시작을 해야 되겠어요. 예.
새로운 도전을 이제 여기서 어느 정도 했으니까 새로운 도전을 한번 해보고 싶은 생각은 있어요. 그게 두려움도 있고 사실은 안 해보던 부분들인데, 코치로는 제가 해봤는데 14년도에 대구FC 코치로 해봤는데, 감독으로서 내가 어떠한 플랜을 짜고 만들어가는 거를 도전을 하기에는 사실 두려운 부분도 있지만 설렘도 있을 거고, 과연 다 만들어진 선수들을 내가 원하는 전술을 확확확 해서 얼만큼 퍼포먼스를 운동장의 선수들이 나타나는 게 궁금해요. 그래서 그런 도전은 해보고 싶은 생각은 있습니다. 이 되면 주말에 만약에 집에 있는 시간이 되면 될 수 있으면 가서 보려고 해요. 근데 제가 이제 부담스러운 거는 제가 거기 가서 보면 모든 사람들이 나중에 뭐 대구FC 감독 올라나 이런 거 사실 좀 부담스러워요. 근데 이제 그냥 제가 축구인 한 사람 이렇게 가서 동네 아저씨 한 사람으로 가서 보고 싶은데 이제 그게 쉽지는 않잖아요. 근데 그 분위기나 그 운동장의 생동감 넘치는 것들은 굉장히 이 감독으로서는 그 자리에 있고 싶은 생각은 있죠. 분명히 그런 부분들에서 뜨거운 열기를 현장에서 체험할 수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싶은데, 뭐 제가 뭐 대구FC로 온다는 소리는 아닌 거고요. 그럼 충분히 지금 잘하고 있으니까 언젠가는 뭐 나중에든 언제든 간에 뭐 내가 어딘 자리에서 잘하고 있거나 나중에 뭐 기회가 된다면은 뭐 그때는 뭐 고향으로 돌아올 수는 있을지언정 지금은 그때는 아닌 것 같다는 생각도, 그냥 와갖고 보게 되면 나중에 정정용 감독이 저 대구FC 가려고 저러고 있나 이렇게 생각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좀 유소년 좀 쪽에 신경을 좀 썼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늘 가지고 있습니다. 저는 이쪽 출신이기도 하고 지금 대구 시민들이 또 축구를 좋아라 하실 때 이럴 때 계속 이어갔으면 좋겠는데, 제 바람은 여기에 있는 선수들도 유소년 때도 좋은 선수들이 많거든요. 이거를 잘 좀 이렇게 협업해서 협회랑 대구FC랑 대구축구협회랑 협업을 해서 우리 유소년들을 잘 성장시켜서 그 유소년들이 결국은 어디로 가냐면 대구FC로. 그러면 응원하는 걸 때 동네 아저씨고 조기의 사람들이고 다 가족이고 그좀 그게 한 팀이고 유럽은 다 그렇거든요. 그런 팀이 대구FC가 되면 얼마나 정도 있고 와서 뭐 진짜 동네 아저씨처럼 와서 응원하고 그런 문화가 이제는 되었으면 좋겠다. 왜냐하면 시민구단이기 때문에 유럽처럼 이 고향의 선수가 대구FC를 위해서 뛰고 있다 그러면 얼마나 더 큰 힘이 되겠어요. 그런 날을 꿈꿔봅니다. <laughs>